여기서 하나 좀 조정해 줄게. 우리가 article을 하면은 article과 연결된 멤버가 있는데 그 멤버에 관한 정보들도 다 지금 노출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불필요한 정보 노출을 지금 좀 막아야 되는데 DB에서 이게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아마 article 그대로 주면은 저게 연결된 정보까지 다 같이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article DTO를 하나 만들 겁니다. 그래서 이제 article의 DTO가 멤버 DTO는 있는데 article DTO는 없죠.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DTO 점 article DTO. 자, 이렇게 해서 getter 달고요. Private long id, 그 다음 private string subject, private string author, 다음 private string, 이제 뭐 필요하면 content까지 넣어주시면 좋고요. 일단 간단하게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local date time, <clears throat> 이제 create date, create date, created date죠. Date created. 그 다음 private local date time modified date. 자, 요렇게 해주신 다음 생성자는 만들어야겠죠. Public article dto 그래서 article article 한 다음 this.id는 article.get id, 그 다음 this.subject도 article.get subject. 근데 이제 멤버 있죠. this.author, author는 이제 article에 get author에 get user name 요렇게 가져오시면 됩니다. this.create date는 get created date, this modified get modified date. 자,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재 이전 구조를 보면은 게시물이 등록될 때 단순히 어떤 글의 내용이 저장되고 그 다음 멤버 값도 저장이 되는데, 요때 우리가 좀 불필요한 사용자의 정보까지 이제 getter 할 때 그냥 article로 가져올 때 이제 노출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를 DTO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민감한 정보는 좀 뺄 수 있게끔. 현재 그 게시물 조회하면은 작성자에 대한 어떤 정보 전체가 반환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안에는 이제 비밀번호 같은 것들도 있으니까 그런 건 노출되면 안 되잖아요. 아니면 뭐 refresh token이나 뭐 이메일 같은 것들이요. 그래서 그런 민감한 데이터까지 다 같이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보안상 좋지 않겠죠. 그래서